할렐루야.
아멘.
저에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멘.
음, 저도 이제 사업을 좀 크게 하다가 구로공간에서 한 이백 명 종업원 데리고 사업을 하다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서 쫄딱 망해가지고 <laughs> 목회자가 돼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또 목사님들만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하고 같이 예배드리는 게 참 영광스럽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리고 우리 또 우리 월드 우리 총회가 더욱더 이제 세계를 위해서, 제가 이번에 필리핀 갔다 왔는데 필리핀에서도 유엔 참전국으로 칠천 명을 우리나라에다가 파병을 했대요.
아멘.
그리고 백이십 명이 죽었대요. 우리 나라에 와가지고. 필리핀에서 우리 장충체육관도 필리핀에서 세워줬다네.
아멘.
모르셨죠? 어, 장충체육관을 필리핀에서 세워줬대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이 월드총회가 좋은 일 하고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큰 보탬이 되는 그런 총회라서 또 그런 총회와 함께해서 감사드리고, 아멘.
아멘.
또 여러 또 훌륭하신 목사님, 또 그냥 우리 김현수 목사님, 제가 제주도에서 이렇게 같이 뵀는데 그때도 은혜 받았는데 오늘도 은혜 받고 감사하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또 정진희 목사님, 우리 강영준 목사님, 또 여러 우리 아시는 분도 많지만, 아멘. 그래서 함께 이 길을 멋지게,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 동역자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